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아담이 무엇이라고 부르나 보시려고 그것들을 그에게로 이끌어 가시니 아담이 각 생물을 부르는 것이 곧 그 이름이 되었더라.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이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우리 모두 자리에 앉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오늘 주의 전에 나오신 모든 이들에게 늘 충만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사람 다시 한번 인사해 봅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시니 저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시니 저도 당신을 사랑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창세기 말씀을 통하여 사랑을 줌으로 사람이 된다. 사랑을 줌으로 사람이 된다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어, 성서의 첫 이야기를 했습니다. 창조에 대한 이야기죠. 창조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빛을 창조하시고 낮을 만드신 그 하나님께서 밤도 창조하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가 겪고 있는 그 아픔, 그 괴로움, 그 고통, 그 상처, 그 시련, 그 감당할 수 없는 그 어둠 밤을 하나님이 만드셨습니다. 이것은 결단코 사람을 심판하거나 저주하심이 아닌 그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들려주시고자 하시는 바가 있으시고 우리를 더욱 정금처럼 빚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요 은혜임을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각각 그 종류대로 창조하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의 능력과 재주, 어떤 소유가 아니라 그저 너니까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여 하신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은 또한 사람을 창조하실 때 당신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만드실 때 그냥 대충 지으신 것이 아니라 의논하시고 함께 합력하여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만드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이 참 너무 좋습니다. 창조에 있어 어느 것 하나 하나님의 사랑이 깃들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 아담과 하와에 대하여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아담은 다 아시는 바와 같이 하나님이 최초로 창조한 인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흙으로 빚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셨습니다. 저는 이 장면 상상할 때마다 참 좋습니다. 생기를 어떻게 불어넣으셨을까요? 혹 전능하신 그 하나님의 입이 흙에 닿은 것은 아닐까요? 어찌되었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생령, 살아 움직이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창조 마지막 날 모든 것을 다 만드시고 난 그 최후에 만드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기 위하여 우주 만물을 먼저 만드셨습니다. 해와 달, 땅과 바다, 조류와 어류, 모든 동식물, 그 모든 것들을 먼저 창조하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이죠. 사람을 처음부터 만들지 않은 이유는 사람이 중요하지 않기 때문이 아닙니다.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를 가장 마지막에 만드신 것입니다. 건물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 건물 안에 살아가는 사람이죠. 이 지구가 중요한 이유는 지구 그 자체가 아니라 지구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이 지구가 중요한 거죠. 용산이 백악관이 중요한 이유는 그곳이 대통령을 모신 집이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에게서 가장 중요한 대상, 창조에 있어서 마지막 영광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저와 여러분, 사람, 우리들입니다. 창세기 일 장에선 하나님께서 창조할 때마다 빼놓지 않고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하는 말씀이죠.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빚으신 모든 것들을 보시면서 매 순간순간 감탄하셨습니다. 아, 참 좋다. 그런데 이 장에 넘어오게 되면 우리가 읽은 이 본문 가운데 하나님께서 처음으로 좋지 않다라는 표현을 쓰십니다. 우리 십팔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봅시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사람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사람이 혼자서
아멘. 창조의 매 순간을 참 좋다 감탄하신 하나님께서 혼자 사는 아담을 보시더니 아, 좋지 않다 말씀하신 겁니다. 즉 다시 말해 우리 인간은 결코 혼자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혼자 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좋지 않습니다. 무엇이 좋지 않을까요? 외로움이겠죠. 외로움. 여러분은 언제 외로우십니까? 외로워, 외로워 보신 적이 언제 있습니까? 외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 나 홀로 버려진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축 처지는 그런 것을 외로움이라고 하죠. 좀 찾아봤더니 정신과 의사는 이 외로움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외로움은 매일 담배 열다섯 개 피를 피우는 것만큼 해롭고 알코올 의존증과 비슷한 수준으로 건강에 악영향을 미친다. 만성 외로움은 관상동맥 질환, 뇌졸중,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이고 조기 사망 위험을 삼십 퍼센트가량 높이는 위험 인자이다. 그래서 외로움을 방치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럼 여러분은 아, 외로울 겨를이 없겠지만 외로움을 어떻게 해결하십니까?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은 일을 하다 보면 외로움이 사라진다라고 말을 합니다. 정말입니까? 오늘 우리들이 읽었던 이 본문 순서가 저는 참 재밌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혼자 사는 것이 참 좋지 않다라고 하신 하나님, 그러면 그 뒤에 바로 이어서 무엇을 해야 옳습니까? 하와를 지으셔야 함이 옳습니다. 그런데 그 십팔 절과 이십 절 사이 십구 절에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일을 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바로 하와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아담에게 모든 동식물의 이름을 붙여주는 일을 주신 후에 사람을 만드십니다. 우리 이것이 기록된 우리 이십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봅시다. 시작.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담의 갈빗대를 취하여 하와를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이 이십일 절부터 이렇게 나오게 되죠. 여러분, 놀랍지 않습니까? 너무나 외로워 보이는 최초의 인간을 바라보시며 하나님은 아, 돕는 배필을 지으셔야 되겠다 생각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하와를 만들기 전에 하나님은 모든 생물의 이름을 붙이는 일을 사람에게 먼저 주십니다. 왜 이렇게 하신 걸까요? 지구상의 생물이 몇 종류나 되는지 아십니까?
어, 좀 많겠지 뭐 이런 생각들을 하겠지만 실제로 찾아보니까 지구상의 생물 일천만에서 일억 정도를 추정한답니다. 그리고 보통 대개 그냥, 그냥 천오백만 종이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그런데 이 천오백만 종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종류는 그저 백칠십만 내지 백팔십만에 불과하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이름을 붙이려면 어떠했을까요? 심심할 틈이 있었겠습니까? 나름 보람도 있고 재미도 있지 않았을까요? 편의상 일 년을 우리 삼백, 삼백 일로 잡고 그것도 그냥 뭐, 뭐 일억 일천만 이거 너무 많으니까 한 삼백만 종이라고 한번 잡아봅시다. 그러면 삼백만 종에 달하는 그 생물들 이름을 붙이려면 몇 년 정도 걸렸겠습니까? 하루에 한 백 개 정도 붙일까요? 백 개 정도 붙여도 며칠이 걸리는 겁니까? 삼만 일이 걸리는 거 아닙니까? 삼만 일은 최소 백 년 정도입니다. 백 년 정도 해야 될 일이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이 삼백만 종에 달하는 생물들 이름 붙이는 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름을 붙이기 위해서는 각양의 특색을 좀 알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비슷한 것끼리 분류해야 됩니다. 그러려면 관찰을 해야죠. 그리고 그 특이한 점을 찾아내야 됩니다. 비슷한 것끼리 줄을 세우고 묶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름을 하나하나 붙여야 됩니다. 똑같은 이름을 붙일 수 없잖아요. 얘는 뛰어다니는 놈 일, 이, 삼, 사 이렇게 할 수 없지 않습니까? 토끼, 호랑이, 여우 뭐 이런 것들 붙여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 특성에 맞는 삼백만 개의 다른 이름들, 문자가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기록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특별한 특성이 있으면 그림도 그려야 했을 겁니다. 그래야 삼백만 개를 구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지 않았겠습니까? 매일매일 관찰하고 줄 세우고 분류하고 이름 붙이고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동물의 그 특성이 다 똑같습니까? 특별한 게 있잖아요. 신기하고 놀라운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매일매일 관찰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매일매일 보면서 분류합니다. 정말 저는 매일이 즐거웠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미난 일, 바쁘고 정신없는 일이 아담에게 있었으니까 아담은 외로움이 사라졌을까요?
아마도 하나님은 그래, 그럴지도 몰라 라고 주셨을진 잘 모르겠지만 그 일이 그의 홀로 있는 외로움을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와를 빚으시죠. 여러분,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일은 중요합니다. 직업이라고 하는 건 매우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일이 가족보다 우선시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외로움은 일로 채울 수 없습니다. 사람의 행복이란 부부의 만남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가정의 행복과 결코 대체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남자와 여자를 만들지 않으셨습니다. 남자를 만드셨고, 그리고 긴 시간이 지난 후에 생물들의 이름을 다 짓게 하신 후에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왜 처음부터 여자를 만들지 않으셨을까요? 어느 날 집에 늦게 들어온 아빠에게 아들이 찾아가서 물어봅니다. 아빠, 저 지금 숙제 중인데요. 선생님이 인류 역사상 가장 유명한 악처 세 명을 적어오래요. 한 명은 소크라테스의 아내이고 또 한 명은 성경에 나온 욥의 아내인 건 알겠는데 세 번째 사람은 도대체 모르겠어요. 아빠, 세 번째 아내는 누굴까요? 그랬더니 이 아빠가 정색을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야, 이놈아, 닌 네 엄마의 이름도 모르냐? 세 번째는 감리교회 창시자인 존 웨슬리 목사님의 부인인 몰리 골드호크 바제일이라고 하는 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사람을 만들기 훨씬 이전에 각종 생물들을 만드실 때에 이미 암컷과 수컷, 돕는 짝을 만드셨음을 봅니다. 모든 생물을 만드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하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축복하십니다. 그렇지만 사람만은 돕는 짝이 없습니다. 홀로 있는 외로운 개체로서 아담만 먼저 지으셨습니다. 왜 이렇게 하신 겁니까? 짐승에겐 짝이 필요하지만 만물의 영장인 하나님의 형상이 깃들어 있는 사람은 아, 짝 없어도 완벽해. 그래서 만들지 않으신 걸까요? 인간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않다라고 하는 것을, 인간에게 돕는 배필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모르셔서 그렇게 하신 걸까요? 아니요. 우리는 그렇게 믿을 수 없습니다. 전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전능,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면 이유가 있겠죠. 왜 하나님은 아담을 오랜 시간 독처하게 두셨다가 나중에서야 여자를 만드신 걸까요?
제가 믿기론 하나님께서는 사람이란 어떤 존재인가, 그 존재의 깨달음을 주시기 위해서라고 생각합니다. 사람은 소유가 많으면 만족할 줄 압니다. 내가 가진 것이 많으면 외로움도 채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니요. 외로움을 채울 수 없습니다. 만족함을 채울 수 없습니다. 내가 하는 일이 있고 그 일이 가치 있고 보람되어 그 일만 있으면 모든 것이 해결될 것 같지만 아니요, 그 일조차도 사람의 외로움을 결단코 사라지게 만들 수 없습니다. 하다못해 게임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우리 젊은 친구들 게임들 열심히 할 텐데 게임하면 안 외롭습니까? 순간의 시간을 죽이는 일은 시간은 잘 갈 수 있지만 그 순간의 재미가 외로움을 대체할 수 없습니다. 그러한 것들 또한 사람의 외로움을 결단코 해결해 줄 수 없는 겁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는 하필 갈비뼈로 여자를 만드셨을까요? 십구 세기 말엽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미국 미시간주입니다. 디트로이트시 한 전등회사를 다니던 남자가 있었습니다. 날마다 열 시간씩 근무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는 뒤뜰에 있는 낡은 오두막에 들어가 밤늦도록 연구합니다. 그 모습을 보며 부모님도 야단칩니다. 이웃 사람들도 모자라는 사람이라고 비웃습니다. 그렇지만 단 한 사람, 이 청년을 적극 돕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의 아내였습니다. 밤에는 석유 램프를 들고 와 서 있었고 조금의 불평도 하지 않고 끝까지 남편의 성공을 믿어줍니다. 겨울의 강추위에, 강추위에는 손이 덜덜 떨리고 손이 얼어붙었지만 남편의 연구를 삼 년 동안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그래서 남편은 그의 아내를 나의 신자라고 부를 정도였답니다. 이 청년이 삼십 세가 되던 해인 천팔백구십삼 년 어느 날 온 동네가 시끄러운 소리에 모두 놀라게 됩니다. 동네 사람들이 내다보니 말이 없는 수레가, 자동차죠, 요란한 소리를 내며 이 부부를 싣고 달리고 있는 겁니다. 이 청년의 이름이 헨리 포드입니다. 자동차 왕이죠. 헨리 포드가 오십 세가 되었을 때 어떤 사람이 묻습니다. 이 다음에 혹 다시 태어난다면 당신은 무엇이 되고 싶습니까? 그러자 그는 망설이지 않고 제가 했을 것 같은 똑같은 대답을 말합니다. 내 아내와 같이 있을 수만 있다면 무엇으로 태어나도 개의치 않겠소. 이곳에 있는 우리 모든 남편들의 대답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제가 봤습니다. 우리 전학피 장로님만 안 하셨습니다.
아담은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유심히 그 아담을 살펴 돕는 배필로 하나님께서는 여자를 지으십니다. 여자는 남자를 만들 때보다 더 깊은 고민과 계획 후에 창조하셨습니다. 모르긴 해도 남자에게서 보이는 그 약점들, 보완할 점을 하나님께서는 파악하시고 훨씬 더 정밀하고 강하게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흙이 아닌 더 강한 것으로 여자를 만드시는데 그것이 바로 갈빗대죠. 그러하기에 여자는 어떤 연약한 부분이라도 남자보다 강하게 만들어졌습니다. 여자들은 강합니다. 인내심도 강하고 모성애도 강하고 주먹도 강합니다. 아담의 갈비뼈를 취하여 여자를 만드신 의미는 여자가 남자의 부속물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가슴에서 온 가슴 깊이 사랑할 소중한 존재로 만드셨음을 말합니다. 고대 유대의 랍비들은 남성이 여성을 그리워하고 여성이 남성을 사모하는 이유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남자는 자신이 전에 잃어버린 갈비뼈를 되찾고자 하고 여자는 태어난 남자의 가슴으로 돌아가려고 한다. 남자는 자신의 전에 잃어버린 갈비뼈를 되찾고자 하고 여자는 태어난 남자의 가슴으로 돌아가려고 한다. 자신이 잃은 것을 찾으려고 하는 그 마음과 고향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두 힘이 끌어당겨 남녀가 부부로서 맺어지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이것은 종류대로 창조하셨다는 것이고 곧 남녀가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차별도 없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부부는 서로의 부족한 점을 내가 해결해 주겠다, 채워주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만약 부부가 서로에게 부족함만을 요구하고 서로 도와, 서로 이 부족함만을 채워줄 것을 기대하고 요구만 한다면 실망과 다툼만 생길 뿐입니다. 내가 먼저 돕는 배필이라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저 사람이 덤벙대는 그 성격은 나의 신중함으로 채워주고 지나친 신중함은 나의 용기와 결단으로 채워주겠다. 그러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거죠. 여기 어떤 공로나 우열은 존재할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도 나를 위해 다른 이를 도구화시킬 수 없습니다. 이용해 먹으려 하지 마십시오. 부부는 기꺼이 그를 위해 선물이 되어주겠다라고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존재들입니다. 그런 하와를 보며 아담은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라 찬사를 보냅니다. 그리고 그들은 서로에게 자랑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당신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로 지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홀로 완벽할 것 같지만 절대로 홀로 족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또한 홀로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아 만들어진 존재이기에 그 받은 사랑으로 다른 누군가를 사랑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받는 것보다 주는 것으로 인해 온전히 완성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을 잠들게 하신 후 그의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사람이 그의 일상에서 가장 처음으로 자기의 것을, 자기 몸에 붙어있는 것을 다른 이를 위하여 내어주는 첫 경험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만들어진 하와를 바라보며 자신 것을 기꺼이 내어준 아담이 인류 최초의 시를 지어 부릅니다. 우리 이십삼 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를 읽어봅니다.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아담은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자연 만물 생물들에게 이름 붙여주는 일을 했습니다. 그것이 특별한 그 신기하고 놀라운 것들, 그 아름다운 것들을 바라보며 아담은 성경 어디에도 감탄하였다는 말이 없는데, 그 가운데서도 외로움 가운데 빠져 있었는데, 그는 그 재미난 일들로 인하여서도 만족할 수 없었는데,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지조차도 못했는데, 그런 아담이 자신의 것을 기꺼이 나눠줌을 통하여 감탄하고 노래하며 놀라운 기쁨을 누립니다. 외로움을 이겨낸 진정한 행복과 만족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하와를 창조한 하나님께서는 그녀를 돕는 배필로 지으셨다 말씀합니다. 여기서 돕다 라고 하는 말은 히브리어로 에제르입니다. 에제르. 에제르라고 하는 말은 도움, 원조, 지원, 구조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 에제르가 보통 사용되어지는 곳은 군사입니다. 군사적인 용어가 에제르입니다. 그저 그런 단순한 도움이 아니라 강력한 군사적인 도움을 이야기할 때 에제르라고 하는 단어를 씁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을 뒤엎으셨습니다. 그리고 홍해를 갈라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죠. 그때 그 모습을 지켜봤던 시편 기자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여기서의 도움이 바로 에제르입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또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아멘. 다윗의 고백 아니겠습니까? 대적들에게 둘러싸여 사면 초가의 위험 가운데 빠졌습니다. 그가 했던 일이 무엇입니까? 눈을 들어 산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여호와가 계신 성전을 바라보는 것이었죠. 도움을 구합니다. 그러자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는 하나님, 내 오른편에서 그늘이 되셔서 낮에 해도 밤에 달도 해치 못하도록 상치 못하도록 지키시는 하나님, 그 도우심의 믿어지기 시작합니다. 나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고 내 영혼을 지키시고 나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지키시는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전성기를 누리게 되죠. 그 도움이 바로 에제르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를 철저하게 도우셨습니다. 하나님의 최후 작품이 여자입니다. 여자는 하나님께서 에제르로 허락하셨습니다. 먼저 지으신 남자에게 미처 담아내지 못했던 그런 세밀한 부분까지도 보완하고 채워줄 수 있는 성품과 속성을 담아 빚으셨습니다. 그 지으심에 담았던 그 강력한 성품과 속성이 바로 에제르입니다. 강하게 돕는, 그저 곁에서 단순히 머무는 정도가 아니라 군사 지원을 하듯 강하게 도와서 매 순간 영적 전투가 치열한 이 세상 가운데 이겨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능력 있게 여자를 지으신 것입니다. 아담은 이 사실을 알았기에 하와를 보자마자 찬탄했던 거죠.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다. 그리고 이 찬탄을 통하여 가정이 생겨납니다. 우리 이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가정의 행복이 무엇입니까? 서로의 부족함과 모자람을 지적질하는 게 아니죠. 그것을 알아서 돕는 데서 행복을 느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를 위하여 가정을 만드셨습니다. 부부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여 우리가 서로를 바라보며 해야 될 일이 있다면 서로에게 찬사를 보내는 겁니다. 이것이 창조 섭리입니다. 서로에게 감탄하여 주십시오. 칭찬하여 주시고 세워주, 세워주십시오. 이것이 진정 창조의 완성이며 창조의 그 은혜를 누리는 방법입니다. 그 감탄이 사랑입니다. 우리는 사랑을 줌으로 진정한 사람이 됩니다. 우리 찬양하시겠습니다.